자, 이번에는 세 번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필수는 아니고 보고 싶은 사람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두 개 영상 보니까 이제 조금 끊기는 부분이 있던데, 이제 그 만드는 거랑은 크게 상관없을 거예요. 이제 그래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끊기는 것도 묘미 아니겠습니까? 원래 수업 때도 버벅이기도 하는데 뭐, 그지? 인터넷으로 하면 버벅이는 거 당연하지 뭐. 새 디자인 작성 가서 이제 다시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또 왔네. 세 번째 수업. <laughs> 너네 왜 계속 라이브로 듣는 거야? <laughs> 내일 수업 다시 들어야 돼. 지금 듣는다고 출석 인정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들어와줘서 고마워요. 일단은 이름은 에펠탑으로 바꾸겠습니다. 근데 보니까 이제 라이브로 이거 틴커캐드 3D 디자인 해놓으면 그냥 끊기나봐. 어떻게 해도 조금씩 끊기긴 하네. 근데 끊기면 끊기는 대로 그냥 천천히 할게요. 뭐 어쩔 수 없지 뭐. 자, 뭐 할 거냐면 우리가 저기를 만들 겁니다. 에펠탑을 만들 겁니다. 에펠탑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상자를 하나 가지고 올게요. 상자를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뭘 가지고 왔어야 되지? 사실 내가 지금 오랜만에 만들어서 기억이 잘 안 납니다. 근데 이건 정규 수업이 아니니까 버벅거려도 이해하세요. 난이도가 있는 걸 만드는 거기 때문에. 상자가 맞을 거야. 그냥 해보지 뭐. 얘가 높이를 50으로 바꾸겠습니다. 높이를 50으로 바꾸고, 에펠탑은 높으니까, 그지? 자, 50인 상태에서, 자, 그 다음에, 정말 그 바꾼 마우스가 그 무한휘일 기능이 있어갖고 적응이 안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원형 지붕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원형 지붕을 가지고 와서, 네모난 상자가 있고, 이거 옆에 이렇게 깎아내는 듯이 이렇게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얘를 만들 건데, 얘는 일단은 이 원형 지붕을 보면은 여기 옆에 화살표가 있는데요. 그 화살표가 여기 보면은 세 개가 있는데 꼭 여기 화살표를 쓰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동그란 면에 이 화살표를 써야만 원하는 방향으로 회전을 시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얘를 가까이서 돌려서 90도로 회전을 시키겠습니다. 90도로 회전을 시킨 다음에 지금 바닥으로 좀 들어갔잖아? 그래서 이제 가운데 위에 이제 0도, 그러니까 그 검은색 원뿔 있죠? 검은색 요거 원뿔을 눌러서 바닥에서 이렇게 쭉 뽑아내겠습니다. 옆에 수치가 0이 될 때까지 뽑아내면은 바닥이랑 기준에서 딱 이렇게 올라오도록 만든 거야. 된 겁니다. 전에도 기술 수업 했냐고? 당연히 기술 수업 했지. 나 기술교사인데. <laughs> 무슨 질문이야. 그래 놓고 옆에를 깎아낼 건데, 높이를 저 빨간색 기둥보다 2배 높게 해줄 겁니다. 그래서 쭉 가운데 위에 흰 점을 누르신 다음에 100까지 올릴게요. 100. 100까지 이렇게 쭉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왜 이렇게 만든지도 모르겠지만 그냥 일단 따라해 보세요. 여기서는 좀 키보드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키보드를 해야 좀 정밀하게 이렇게 1mm씩 움직일 수 있거든요. 아주 왼쪽 키보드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쭉 갖다 대겠습니다.
옆으로 갖다 대면서 밑으로도 한 칸 하고 옆으로 바짝 갖다 댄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히 다 붙이진 않을 거고 1mm만 띄어서 남겨놓을 거예요. 한 칸만 띄어서 여기서 왼쪽으로 한 칸 더 가면은 옆에 딱 붙어버리거든요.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한 칸 더. 이거는 이제 어려운 거니까 따라하고 싶은 사람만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로 붙여놓은 다음에 컨트롤 C, 컨트롤 V를 누르면은 똑같은 게 복제되거든요. 이걸 이제 왼쪽 키보드를 눌러서 왼쪽으로 쭉 이동을 시킨 다음에 일단 여기까지 이동을 시켜요. 왼쪽으로 적당한 데까지 이동시킵시다. 그 다음에 여기 바닥에 있는 화살표를 이용해서 그 90도를 회전을 시키겠습니다. 90도가 아니라 180도죠. 자, 180도를 회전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왼쪽에 있는 반원도 오른쪽에 있는 것만큼 붙일 겁니다. 그래서 요거 눌러서 오른쪽으로 쭉 이동을 시키면 이렇게 붙기 직전까지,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히 붙게 하진 않을 거예요. 붙으면 이게 너무 뾰족해지거든요. 그래서 붙기 직전까지 여기서 내가 지금 왼쪽 거랑 오른쪽 거랑 좀 안 맞죠? 오른쪽 거는 밖으로 1mm 정도 나왔는데 왼쪽 거는 밖으로 1mm 안 나왔잖아. 그래서 요것만 클릭한 다음에 왼쪽으로 한 칸 더 이동하겠습니다. 이러면은 지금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1mm씩 더 나왔지? 자, 이 상태에서 작업할게요. 자, 요거 두 개를 이제 뭐 할 거냐면 그 파란색 원형 지붕이 있는데 요거를 복사한 다음에 90도로 또 틀어서 또 만들어 줄 겁니다. 뭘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보세요. 자, 그래서 얘 파란색 두 개만 선택해야 되는데 어떻게 선택하냐면요. 하나를 누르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또 누르면은 두 개가 선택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두 개가 눌러진 상태여야 돼요. 바닥에 빨간 거 누르지 않은 상태로. 이 상태에서 컨트롤 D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깜빡이는 게 보이실 거거든요. 깜빡이는 게 보이시면은 여기 바닥에 화살표 있죠? 바닥에 화살표를 90도만 돌려줄 겁니다. 90도를 돌려주면은 이제 가운데 위 안에 있는 상자가 안 보이지? 그지? 높아서 여기 위에서 보면 살짝 보이긴 할 겁니다. 아주 조금 보이긴 하지만 이제 그 둘러쌌는데 이제 위에 얘네 그 둘러싼 원형 지분 4개만 잘라줄 거거든요. 그 모양대로. 그래서 위에 4개만 드래그해서 쭉 선택을 해주시고 구멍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얘가 이제 어떻게 둘러싸고 있는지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전체를 드래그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, 오른쪽 위에 있는 그룹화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 이제 그룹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잘린 모습이 보일 겁니다. 그죠? 잘린 게 보이지? 위에 더 바짝 자를걸. 좀 이렇게 스냅을 좀 줄여서 더 바짝 자르면 되는데, 그냥 하겠습니다. 귀찮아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, 밑에를 지나다닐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줄 겁니다. 그래서 원형 지붕을 하나 더 가지고 오겠습니다. 원형 지붕을 하나 더 가지고 와서 축소를 좀 할게요. Shift 키를 누른 다음에 흰 점을 눌러서 축소를 하면 적당히 크기로 줄여주세요. 여기 이제 가운데 왔다 갔다 길 정도로 적당하게 조금 더 축소하겠습니다. 요 정도 축소한 다음에 여기서 그 원형 지붕이 길어지게 여기서 이렇게 요쪽 면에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길어지게 검은색 점을 쭉 늘려주세요. 그 다음에 얘를 관통을 시킬 겁니다. 여기 이제 가운데 놓으시면 되는데, 그냥 쭉 이동시켜서 놓으시면 되는데, 여기 이제 완전히 딱 가운데 놓기가 어렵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정렬하는 기능이 있었죠. 전체 드래그를 해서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 정렬이란 기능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높이에 해당하는 거 말고 이제 가로 세로 가운데 검은색 점만 찍어주면은 요 원형 지붕이 딱 가운데에 놓여집니다. 그래서 얘를 구멍으로 눌러주시고, 이러면 이제 가운데 그 길을 뚫을 수가 있겠죠. 이 상태에서 이제 한쪽 길만 뚫은 건 아니고 이제 십자로 뚫을 거기 때문에 요거를 컨트롤 CV가 아니라 컨트롤 D만 눌러주시고, 컨트롤 D는 제자리에서 복사한다는 얘기예요. 그 상태에서 요 화살표를 눌러서 90도만 회전시키겠습니다. 90도만 회전시키고 전체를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이제 또 여기 그룹화 버튼을 누르시면은 에펠탑처럼 밑에 길이 뚫린 게 보이시죠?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층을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2층을 만들기 위해서 단 같은 걸 만들어 주겠습니다. 그래서 상자를 하나 가지고 올게요. 상자를 가지고 온 다음에 이번에는 상자를 크기를 요 정도로 한 줄여줄게요. 한 12, 11 정도면 되겠다. 11 정도로 해놓고 높이를 1mm로 낮춰주겠습니다. 1mm만. 1mm로 낮춰주고요. 1보다 더 낮춰야겠다. 가운데 위에 흰 점을 누르시고요. 한 0.5 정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노란색으로 바꿀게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로 놓겠습니다. 가운데에 그냥 놓으면 당연히 이제 2층이 안 생기죠. 이거 위로 올려야 되는데 아까처럼 정렬을 한 다음에 가운데로 올릴 겁니다. 우리 예쁘게 돼야 되잖아. 그렇지? 전체 드래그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 위에 정렬 누르시고 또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그 노란색 판때기가 딱 가운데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요 노란색만 누르시고 가운데 위에 검은색 원뿔 있죠? 요걸 누르시고 쭉, 아이고, 다시 컨트롤 Z 누르면 뒤로 돌아가요. 그 노란색 판때기만 누르시고 검은색 위에 원뿔을 누르시면은 제대로 하고 있는데 내가 뒤로 돌리고 있네. 원뿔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위로 쭉 올라오죠? 자, 여기까지 올려주시면 약간 얘가 이제 그 층계처럼 보이잖아. 그래서 이렇게 살짝 올려줄 겁니다. 노란색은 촌스러우니까 주황색으로 할게요. 자, 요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요 한 층 더 뚫을 겁니다. 그러니까 길을 한 번 더 뚫을 거거든요. 아까처럼 이제 원형 지붕을 똑같이 가지고 와서 이번에는 원형 지붕이 아니라 조금 더 세련되게 그냥 지붕을 가지고 오고요. 지붕을 가지고 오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이제 원하는 사람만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난이도가 높습니다. 그냥 지붕을 가지고 오고 상자도 가지고 오겠습니다. 상자도 가지고 온 다음에 상자는 크기를 조금 더 이제 크게 확대를 시켜 주시고요. 상자를 원형 지붕의 위에 얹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위로 좀 올릴 겁니다. 왜 이렇게 올리냐면 이 지붕의 윗부분을 잘라낼 거거든요. 그래서 잘 위에 얹어졌는지 확인을 해보시고, 자, 이제 상자의 윗부분에 놓여졌거든요. 그러니까 지붕의 윗부분에 상자가 놓여졌죠. 살짝 더 내리겠습니다. 그래서 요 정도 내린 다음에 이제 요 윗부분만 잘라낼 겁니다. 그래서 위에 상자를 구멍을 만드시고 전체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그룹화를 누르시면은 윗부분이 이렇게 잘립니다. 윗부분이 잘려서 요거 만들었죠. 요 모양을 만든 다음에 좀 축소를 해서 요 모양대로 길을 뚫어줄 겁니다. 이번에도 Shift 누른 다음에 흰 점을 누르면 길이 뚫려요. 자, 옆으로 길게 늘려줘야 이제 구멍 뚫기 쉽다 그랬죠? 이제 검은 점 눌러서 길게 만들어 주시고, 이거를 요 판때기 위에 올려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은 높이 올려주세요. 검은색 원뿔 이용해서 높이 올려주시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작업평면 기능을 이번에는 꼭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작업평면을 누르신 다음에 마이크로 컨트롤로 살짝 아까 주황색 판때기 있죠? 주황색 판때기 위에 올릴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미리 만들어 놓으면 편한데, 이제 주황색 판을 넓게 만들어 놓으면 올려놓기 편한데, 작게 만들어 놓으면 올리기가 어려울 거예요. 어쨌든 이제 주황색 판 위에 작업 평면을 올리시면은 주황색 판 기준으로 이제 그 모눈종이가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위에 이제 지붕 깎은 거를 D 버튼을 눌러서 바닥에 떨어뜨리시고, 이제 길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 넣어 볼게요. 이러면 너무 크죠? 그러니까 좀 축소를 하겠습니다. 축소를 더 많이 해야겠네요. 축소를 많이 한 다음에 길이를 늘려주는 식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이 다음에 이제 여기 가운데 딱 정렬만 하면 되겠죠? 이제 정렬하는 거 따로 설명 안 할게요. 아까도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전체 선택한 다음에 정렬 눌러서 가운데 가운데 하면 된다, 이런 얘기고, 자, 얘를 다시 아까 말씀드렸듯이 똑같이 반복이에요. 구멍 누르고 그 다음에 누른 다음에 컨트롤 D 버튼 눌러서 90도 회전시켜주면 된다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전체를 드래그해서 여기 그룹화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딱 잘리게 되겠죠? 자, 이 상태에서 원래 색깔대로 돌아가려면 요거 누른 다음에 solid에서 이렇게 이제 그 여러 색 누르면은 원래대로 돌아간다 그랬어요. 자, 윗부분에 이제 추 같은 것만 만들어주고 끝낼 겁니다. 윗부분 추는 약간 매끈하게 어떻게 만들까? 그냥 내 마음대로 만드는 거예요. 예, 신경 쓰지 마세요. 구 같은 걸 가지고 오겠습니다. 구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그 위아래로 길쭉한 구 같은 걸 만들어 볼게요. 그래서 그 shift를 누르고 축소하는 게 아니라 그냥 흰 점만 누른 다음에 요렇게 그 10, 10, 10, 가로 세로 10, 10 뭐 이 정도로 그냥 입력할게요. 가로 세로 10, 10 뭐 이 정도 입력하겠습니다. 이 정도 입력한 다음에 여기서 shift 눌러서 그냥 축소만 할게요. 그 다음에 얘를 위쪽으로 올리겠습니다. 그 원뿔 이용해서 올리시고 정렬을 또 해야겠죠? 전체에서 정렬을 해서 가운데 놓고 가운데 놓으면 얘가 딱 애매하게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서 원뿔을 그 구체를 조금 더 밑으로 살짝 내려보시면은 전혀 이쁘지가 않네요. 예, 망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저처럼 못생기게 디자인하지 마세요. 원래 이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이거 지워야겠다. 이거 영 아니다. 그치? 다시 지우고 상자를 씌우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상자를 작게 해서 위에다가 얹을게요. 상자를 작게 해서 <laughs> 자, 여기서 위로 쭉 올린 다음에 자, 정렬을 다시 하시고 착시현상이에요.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를 위로 쭉 올려볼게요. 이렇게 쭉 올리면은 그 다음에 또 조금 더 축소하겠습니다. 축소를 더 해야겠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정렬을 해볼게요. 가로 세로 정렬을 딱 하면은 마음에 안 드는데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. 내가 위에를 되게 뾰족하게 만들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내가 아까 그 파란색 기둥을 더 바짝 붙였어야 되는데 덜 붙여가지고 살짝 애매하게 바뀐 감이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위에 기둥 얘도 위에 그 top 부분도 그 solid에서 색깔 더 바꿔주시고 이 상태에서 전체 드래그해서 그룹화 해주신 다음에 다시 물체 누르시고 이번에는 이제 여러 색 눌러주시니까 할 필요 없으시고요. 작업 평면 누르고 바닥 기준으로 보시면은 이제 완성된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아주 못생겨졌네요. 내가 이렇게 만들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윗부분이 좀 망했습니다. 근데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. 내가 좀 더 바짝 해서 깎았어야 되는데 내가 오랜만에 해서 좀 감을 잃었나 봐. 연습을 해오겠습니다. 연습을, 아니, 그러니까 실력의 문제는 아니고 내가 그 치수를 까먹었어. 진짜입니다. 네, 많이 하는 사람인데 애매하게 만들었네요.
어쨌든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가로 세로 정렬해가지고 가운데에 놓는 거, 그 다음에 컨트롤 D 이용해서 복제해서 놓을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길도 크로스해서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느냐, 요런 게 포인트입니다. 밑에서 보면은 엄청 신기하게 만들어져 있어요. 밑에서 보면은 진짜 탑 밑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쵸? 신기하죠? 못생긴 윗부분은 화면에 안 보이면 되겠네. 자, 완성품입니다. 윗부분 안 보이면 되네요. 그죠? 자, 요렇게 예쁜 에펠탑이 만들어졌습니다. 요렇게 완성하는 걸로 하고, 완성했고, 보고 싶은 사람, 이제 따라하고 싶은 사람은 요거 유튜브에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봐요. 안녕.